말씀은 잊고 율법만 지켰던 부활의 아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무덤에서 부활하신 날 첫 번째 부활의 아침을 맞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매 주일마다 정해진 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그날 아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놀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또 놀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사랑했고 정성껏 주님을 섬겨드렸던 여인들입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놀랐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놀랐던 여인들은 평소처럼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가 목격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에게 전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상황을 누가복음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두 사람은 천사들이었습니다. 천사들은 두려워서 얼굴을 듣지 못하고 있던 여인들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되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첫 번째 주님의 날에는 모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닙니다. 참으로 흥미로운 것은요, 예수님의 빈 무덤을 가장 먼저 보았던 사람들은 다름 아닌 여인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바로 앞구절을 보시면 여인들은 안식일을 준비하는 금요일에 이미 장례용 향료와 향유를 준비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금요일에 운명하셨으니까요. 바로 그날에 주님의 장례식을 준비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죽은 사람을 위해서 장례를 준비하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장례는 그 누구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는 주님을 참 많이 사랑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들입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의 장례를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을 때 여인들은 주님이 운명하시고 곧바로 장례식을 비밀스럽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주님의 장례를 갖추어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이 지나고 나서였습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이들은 안식일에는 계명대로 쉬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금요일 오후 3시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의 안식일은요, 보통 금요일 오후 해가 지는 시간 5시 정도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해 드린다고 하더라도 안식일이 시작되는 시간 전까지는 그 2시간 동안 도저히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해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안식일에는 유대인들이 온종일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인들은 유대인의 율법을 지키면서 하려다 보니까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해 드리게 된 것입니다. 여인들은 율법을 지키면서 장례를 준비하려다가 보니까 무덤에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무덤에 또다시 묻어드려야 되는 웃지 못할 상황을 만들어드린 것입니다. 그날의 해프닝이 참 재밌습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라고 하는 것을 가장 먼저 알게 된 것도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렸던 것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면서 알게 된 사실입니다. 성경에는 이와 같이요, 율법을 지키려다 보니까 실수하게 된 사건들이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을 보면 베드로가 낮 12시쯤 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역시 하루 3번 기도하는 유대인들의 전통을 따라서 베드로도 기도하러 올라갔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오전 9시와 정오 12시 그리고 오후 3시에 그렇게 하루 3번씩 그렇게 기도하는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서 오후 12시에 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환상을 봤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 같은 것이 네 모퉁이가 묶여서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안에는 갖가지 네 발 달린 짐승들과 땅에 기어다니는 파충류와 날짐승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에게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그것들을 잡아먹으라. 베드로는 말하기를, 주님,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속되거나 부정한 것을 지금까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왔던 베드로입니다. 그러자 두 번째 음성이 다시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고 하신 것을 속된 것이라고 하지 마라. 그런 일이 세 번 있은 뒤에 보자기는 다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베드로는 그때까지만 해도 자기가 본 환상의 의미가 무슨 뜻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마침 베드로의 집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고넬료 역시 며칠 전에 기도하던 중이었습니다. 기도하던 중에 자기에게 천사가 이런 말을 전해 주었습니다. 베드로에게 가서 그 사람에게 사람들을 보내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이방인 백부장도 고넬료도 말씀에 순종해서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 장면을 보고서 그제서야 큰 깨달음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어느 나라 사람들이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을 다 받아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에 돌아가서도 그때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똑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에게 하나님을 능히 막을 수가 있겠느냐라고 예루살렘 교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보고했습니다. 베드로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날마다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부정한 것은 입에도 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도 택함받은 유대인들에게만 있다고 그들에게만 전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유대인들이 성실하게 지켜온 전통을 계속 따랐던 베드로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전통을 지켜오다 보니까 이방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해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베드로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무덤에서 다시 사신 날 부활의 아침에도 여인들은 율법을 지키려다 보니까 주님을 다시 장례 치러드릴 뻔했습니다. 그날에 벌어진 상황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율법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하려고 할 때 참 많은 실수를 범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은 매주일마다 한인들을 대상으로 한국어 설교를 하고 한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터키에 처음 정착했을 때는 터키 현지인 교회들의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몇몇 교회들을 정해놓고 돌면서 함께 현지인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터키 현지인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미처 알지 못하고 있던 것들을 많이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터키 성도들은 항상 궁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한국인 목사님들은 주일 예배를 마치 정해놓은 것처럼 똑같이 오전 11시에 예배를 드리시는가? 처음에는요, 예수님이 11시에 부활하셨나? 아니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다 같이 11시에 모여서 날마다 예배를 드리셨나? 아무리 성경을 찾아봐도 11시에 예배를 드리셨다라고 하는 말씀은 찾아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것이 있었답니다. 무엇 때문에 한국인 목사님들은 주일만 되면 가운을 입고 예배를 드리시는가요? 터키 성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가운을 입은 목사님들의 모습은 굉장히 권위주의적인 모습으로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현지인 교회들을 제가 돌아보지는 못했지만 터키 성도들이 말하는 그 말들이 참 옳게 다가왔습니다. 아, 지금 나의 모습 속에서도 성경에는 있지 않은 전통과 율법을 지키면서 하는 것들이 참 많겠구나. 그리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주님이 부활하신 날 여인들이 했던 실수처럼 나도 지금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는 것들이 많겠구나 라고 하는 것, 그런 깨달음이 왔습니다. 이와 같이 웃지 못할 실수들은요, 우리 한국 교회사에 기록된 초창기 예배 모습만 봐도 그렇습니다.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원에서 예배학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교수님이 이제 설명하시는 그 예화 중에 하나가요. 초창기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전해주셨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 목사님이 되신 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어느 한 목사님이 성만찬을 베푸시는 시간이었답니다. 그때 목사님이 토착화에 대한 말씀이 번뜩 떠올렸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을 나눌 때 지금은 빵과 포도주로 서양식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토착화로 한번 바꿔보자 라고 성도들에게 제안하셨답니다. 한 번은 우리식으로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셔서 그래서 그 다음 주일에 성만찬은 한번 빵 대신 인절미 떡으로 해보고 포도주 대신 막걸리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토착화에 대한 성만찬을 제안하셨다는 것입니다. 아주 획기적인 목사님의 생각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 성만찬을 베푸시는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성도들이 인절미 떡을 떼고 입안에서 소화를 시켜야 되는데요. 떡이 너무너무 쫀득쫀득하니까 입안에서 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인절미를 넘기기 위해서 막걸리를 한 사발 들이마시고 그래도 소화가 안 되니까 두 사발을 들이마시면서 예배 중간에 보니까 성도들이 다 취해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 기독교 역사에 기록된 사건입니다.
지금 와서 생각을 해봐도 그날의 예배가 얼마나 우스운 해프닝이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율법을 지키면서 전통을 지키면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니까 이같이 웃지 못하는 실수를 우리는 의도치 않게 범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상황도 그와 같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꼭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꼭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지켜야 됩니다. 하지만 여인들의 경우에는 주님이 부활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장례를 치러드리는 웃지 못하는 코믹한 신앙생활을 지금 나도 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런 작은 실수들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여인들이 했던 모습 속에서 나는 부활했는데 왜 다시 장례 치러드리려고 하느냐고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습 속에서 전해주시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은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번 듣는데도요, 때로는 잊고 실수를 합니다. 전통을 지키며 또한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실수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실 당신의 계획, 구속사의 역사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이 했던 실수가 그렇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 사라를 두 번이나 자신의 누이라고 속였죠. 사라가 굉장히 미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죽게 될까 봐서 두려워서 누이라고 속였다고 했습니다. 한 번은 이집트에서 있었고요. 또 한 번은 아비멜렉 왕에게 그렇게 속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아주 큰 실수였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오히려 바로와 그의 집안 전체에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에게는요, 그의 가문의 모든 태의 문을 다 닫으셨어요. 너무나도 큰 아브라함의 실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때서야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가를 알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제서야 기억을 했을 것입니다. 그 사건이 일어나기 얼마 전이었습니다. 창세기 17장 말씀을 보시면 창세기 17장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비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사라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주셨죠. 내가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면요, 아브라함은 적어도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거나 다른 어떤 누구에게라도 자신의 아내를 절대로 주면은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라에게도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똑같이 열국의 어미가 될 것이라고 하는 언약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습니다. 잊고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에 큰 실수를 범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렇게 지키셨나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아내 사라까지도 그렇게 지켜주셨던 것인가요? 먼 훗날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계보를 통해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실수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사라까지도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일하심, 구속사의 역사를 아브라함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범하는 실수들까지도 이 세상을 구원해 나가시는 일에 선하게 사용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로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만, 저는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이 나에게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 기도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들을 이 어려운 시기임에도 더욱더 우리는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가슴에 새길 수 있는 은혜가 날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아주 이른 아침 시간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여인들이 그렇게 이른 시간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이유는요, 마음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운명하신 당일에는 소리내거나 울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부어드리는 행동은 더더욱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주변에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는요, 여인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그녀를 더 많이 조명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막달라 마리아는요, 일전에 일곱 귀신에 들렸던 여자입니다. 귀신이 몸 안에 들어가는 순간 이제 자신의 의지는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작은 여인의 몸 안에 일곱 귀신이 들어갔으니 그 상태가 굉장히 심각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흉측하게 변해버린 마리아의 모습을 보고서 그와 함께 만나려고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를 굉장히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참 많이 외로웠을 막달라 마리아의 삶에 그런데 우리 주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일곱 귀신들을 단번에 말씀으로 내쫓아 주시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곧 회복하게 해주셨습니다. 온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막달라 마리아. 이제 그녀는 자신의 의지를 회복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의지를 회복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가장 먼저 했던 것이 무엇이었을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아름답게 섬겨드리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 예수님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녀는 예수님이 가시는 곳 곳곳마다 정성껏 섬겨드렸어요. 얼마나 그의 삶이 얼마나 자유롭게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아름답게 섬겨드렸던 그 하루하루가 얼마나 더 기뻤을까요? 이렇듯 오늘날 주님의 교회 안에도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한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말씀을 의지하여서 응답받고 치유받은 분들도 참 많이 계십니다. 병들었던 자신의 몸을 주님께서 직접 치료해 주신 분들도 참 많습니다. 또한 세상적으로 꿈이 없던 헛된 시간만 보냈던 사람이었는데 주님의 확실한 비전의 말씀을 받고서 삶을 다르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교회를 다녀도 그냥 다니시지를 못하는 거예요. 특별한 일도 없는데 지금과 같이 어려운 때에도 영혼이 항상 기쁜 거예요. 그런 분들의 얼굴 표정을 보면요, 무슨 일 있으세요? 할 정도로 항상 얼굴이 기쁘고 밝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자신의 힘든 삶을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 기록합니다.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더 감사하고 간절하고 감사하고 기뻤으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 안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아마도 심각한 장애를 앓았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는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하늘로부터 들었을 때 강력한 빛을 받으면서 3일 동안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얼마나 그 빛이 강했냐면 그때 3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 때문에 사도 바울은 시력에 심각한 손상을 입었을 것이다. 그 후로도 사도 바울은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심한 매질을 여러 차례 당하기도 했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었죠. 사도 바울이 썼던 서신서들을 보면 정확하게 그의 병명에 대해서 알 수는 없지만 고린도후서 12장 7절 말씀을 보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가시가 있다라고 말입니다.
육체의 가시가 자기 몸을 괴롭히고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말한 거예요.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할까요? 자신의 몸 안에 있었던 모든 상처들까지도 예수의 흔적으로 다 덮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주님의 사랑은 몸의 상처가 아닙니다. 예수의 흔적이 되었을 정도로 날마다 기쁨이 되었고 날마다 감사가 되었던 흔적으로 남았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귀한 사랑을 몸으로 직접 경험한 사람들을 세상에서 무엇으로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이런 분들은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감사, 또 감사, 기쁨만 넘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몸 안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막달라 마리아와 바로 그와 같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하심. 이제는 마귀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로 하나님을 섬겨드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 계시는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저에게 전화로 기도 부탁을 하나 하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권사님의 말씀은 근심이 많으신 목소리이셨습니다. 저희 딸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저희 딸이 아직 미혼인데 생리량이 너무 많이 나와서 병원에 갔더니 이것이 자칫 혹으로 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요, 혹이 자궁 내막 가까이에 다 있는 경우에는 출혈이 많아지게 되는데 지금 딸의 상황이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수술을 곧 해야 된다고 하는데 목사님 꼭 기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저에게 전화를 해오셨습니다. 저도 딸 아이가 있기 때문에 권사님의 마음이 얼마나 더 어렵고 힘드셨을지 그대로 저의 마음 가운데 전해져 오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도 똑같이 아픈 마음으로 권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권사님, 요즘에는 의술이 많이 좋아졌대요. 수술을 해도 흔적도 없이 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수술대 위에서 의사의 손을 반드시 붙잡아 주실 테니 깨끗하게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권사님, 걱정하지 말고 우리 함께 그 치유하심을 다 같이 기다리고 기도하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사도 바울이 했던 이 간증의 말씀을 저에게 뜨겁게 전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께 다시 연락을 드렸습니다. 성령님께서 저에게 이런 뜨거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권사님, 따님의 수술은 우리 주님이 직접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수술한 흔적이 남고 안 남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매가 수술한 그 부분을 볼 때마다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고, 나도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고, 내 몸을 깨끗하게 해주신 예수의 흔적이 내 몸 안에도 남아있노라고 하면서 날마다 눈물이 되기를 원하고 감사가 되기를 원하고 기쁨이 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드렸어요. 권사님은 마음에 큰 평화를 얻었고 수술이 다 끝나고 나서 저에게 다시 연락을 해주셨어요. 목사님, 마음의 평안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딸을 깨끗하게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연락을 다시 해오셨어요. 저는 수술이 끝나고 나서도 다시 연락을 해주신 권사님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전해드리는 이 설교를 말씀을 준비하는데, 부활의 아침을 깨워드렸던 그 여인들이야말로 참 연약했고 두려움도 많았고 실수했던 그들이었지만 그들이야말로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구나. 사람들이 그렇게 두려워했고 예수님의 장례식 또한 치러드리기 두려웠던 그 시간에 그들은 몸 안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며 예수님을 기쁘게 장례를 준비해드렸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의 부활 후 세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그 어떤 상처가 여러분들을 괴롭히더라도 저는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그 상처는 내 안에 있는 상처, 보기 싫은 상처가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의 권능으로 회복해 주시는 예수의 흔적으로 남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고요. 승리하시며 십자가의 마지막 최후 승리 때까지 그 예수의 흔적이 여러분들을 능력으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기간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라겠고 주님의 주시는 하늘의 평화와 그 기쁨이 여러분들의 영혼과 가정 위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